이게 저 사기 혐의더라고. 주식이랑 관련돼 있는데, 그러니까 그것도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되고, 부정거래도 설, 그러니까 혐의가 두 개야.
음.
사기 혐의, 부정거래, 요, 요 두 개인데, 스토리가 제가 이제 토요일 날에 엔터테인먼트 사장 한 분을 만났어요.
네.
그래서 이분한테 이야기를 쭉 들었는데 그 이야기와 똑같은 이야기가 오늘 아침에 한겨레에 실렸어.
어.
음.
그래서 제가 맞네?
음.
라고 한 거야. 근데 그 사람은 누구한테 들었냐? 이 기사에 나오는 최땡땡 부사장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하이브를 같이 만들었어.
음.
어.
창업자야.
음.
근데 이 사람이 쭉 스토리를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쉽게 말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이 최땡땡 부사장 이야기부터 할게요. 이천십구 년도에 같이 막 동고동락해서 너무 힘들게 해서 이제 하이브가 성장을 했어. 근데 곧 상장을 할 것 같아, 분위기가.
네네.
어, 근데 본인이 좀 아팠어, 그때.
음.
본인이 아픈 거야, 부사장이.
부사장이요? 음.
아파가지고, 아이고, 내가 더 이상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다. 이걸 어떻게 처리를 좀 해달라.
음. 음.
라고 하니, 마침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부사장은 이제 나중에 이제 속았다라고 느낀 거지.
네네.
그래서 이제 사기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음.
속았다는 게 느낀 게, 아이, 그거 뭐, 누나 그러면은,
음.
저, 우리가 팔아줄게.
누나?
라고 해서 회사에서 가져가서 삼만 원에 팔아줬어.
어, 어. 음.
그래서 삼만 원에 팔아줘가지고 한 이백억, 이백오십억 됐나 봐.
음.
근데 그거를 갖고 이 사람은 이제 자기 엑시트를 한 거예요.
엑시트 했어요. 네. 네.
근데 그게 한 삼 퍼센트 조금 안 됐어.
음. 뭐.
근데 그게 나중에 주가를 보면, 주가 뭐 띄워주시면 좋지만, 주가를 보면 처음부터 한 이십만 원에 시작해가지고 보통 한 사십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음.
처음에 십삼만 오천 원 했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 날인가 삼십오만 원인가를
예. 그렇죠.
음, 그쵸, 그쵸.
했죠.
쭉 했다가 사십만 원 찍고
어.
음.
쭉 내려왔어.
찍고
음.
쭉 내려왔는데 그거를 이 사람들이 팔아서 최대 열 배까지 이제 먹은 거지.
음.
삼만 원에 샀으니까.
네.
근데 그렇게 했던, 그렇게 본인들 주장은 이제 당한 거죠. 당한 사람이 이 부사장뿐만이 아니고 미니,
음.
민희진, 민희진.
민희진도,
음.
음.
그 유명한 민희진도, 아니 처음에 만났을 때 이천십구 년 일월에 만났을 때 야, 상장 계획이 없냐? 그런 말이 오가니까 아니 우리 상장 계획 없어 라고 하면서 그러면 현금이 최고지.
음.
그러면서 사이닝 보너스로 받아. 이래가지고 사이닝 현금을 준 거야.
음.
그런데 알고 보니 이천십구 년 최소 뭐 여름부터는 뭐 이미 그 상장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상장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다.
그리고 뭘 누구를 선정을 하고 그리고 뭐가 움직이고 있었던 거야.
음. 음. 음.
그리고 난 다음에 한 일 년 후에 상장을 한 거지.
음.
상장을 했는데 게다가 여기에서 골 때리는 건 이걸 산 사람들 있잖아요. 산 사람들.
네.
아까 그 부사장 지분이랄지 이런 걸 산 사람들이 사모펀드야.
음. 지분을 산 사람. 음. 피에프.
예, 피이에프 사모펀드야.
근데 하필이면 또 방시혁의 사모펀드야.
근데 이게 알고 보니 방시혁의 사모펀드야.
<laughs>
근데 earn, earn-out 계약이라는 걸 했나 봐요.
예.
방시혁이랑.
음.
그래서 너희들이 원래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벌면 음. 나한테 좀 줘.
음.
라고 earn-out 계약을 한 거야. 음. 근데 방시혁이 그 earn-out 계약으로 얼마를 먹었냐? 사천억을 먹었어.
음.
그러니까 대주주 지분을 처분하지 않고도 earn-out 계약으로만 사천억을 먹은 거야.
음. 음.
그리고 이 피이에프는 올라간 거죠. 주가가 올라가서 상장을 일 년 후에 한 다음에 쭉 올라가고 난 다음에 팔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쭉 팔고 자기들도 이제 많이, 많이 드셨으니까 방시혁한테 사천억 줬겠지.
음.
아.
그쵸? 그러면 이게 두 가지인 거야. 첫 번째는 민희진 등 얘들을 속여가지고 상장계획 없다고 속인 거냐,
그러니까 상장 계약 없다고 속인 거.
음.
사기 아니냐, 요거 하나.
음.
그 다음에 earn-out 계약을 한 거는 이게 부정거래 아니냐? 그리고 이거는 earn-out 계약을 만약에 한 거를 니들이 금감원에 스스로 알렸다면
한국거래소.
또는 한국거래소에 알렸다면 이 상장이 됐겠니? 요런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방시혁 측의 주장은 그때 법률은 그때 법률은 earn-out 계약을 넣어라 마라 라고 할 필요가 없었다.
알릴 필요가 없다. 어.
누가 넣냐? 우리는 안 넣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적법하게 한 거다.
근데 여기서 넣었다는 거는 보고, 예, 보고, 예, 공, 공시, 공시, 예, 예, 예.
보고를 아 우리는 이런 계약을 했어요.
음.
이런 계약을 했어요.
음.
라고 피이에프가 이런 계약을 했어요. 라는 말을 알려야 될 필요가 없었다.
알려야 될 필요가 없었다.
근데 그렇게 방시혁 쪽의 주장을 계속 뒷받침했던 게 누구냐?
민희진이야?
검찰이야.
검찰. 어.
오.
그러니까 이게 경찰이 이게 계속 파다가 음. 검찰이 계속 야 법에 그 원래 그거 없었어. 방시혁 주장이 맞아.
음.
어? 그 경찰은 아니라고 본 거야.
근데 경찰은 아니라고 보는데. 음, 예.
음.
경찰은 아니 이게 지금 만약에 경찰 입장에서 수사하는 경찰 입장에서는 야 이거 거꾸로 생각해봐. 만약에 금감원에다가 이거를 해가지고 상장을 할 때 우리는 이런 earn-out 계약이 있고요. 그래서 투자자들도 모르게 내가 얘가 저 사십만 원 몇십만 원에 팔고 이렇게 나오면 대주주인 내가 삼십 퍼센트를 먹어요. 그 삼십 퍼센트가 사천억이에요. 이런 계약, 원래 보호예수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얘기를 했다면
그렇죠, 그렇죠. 있죠, 있죠.
예.
있죠.
그래서 이제 이것 가지고 이제 법률적인 다툼이 있는 거야. 그래서 금감원이나 검찰 쪽은 윤석열 때는 방시혁 편이었던 것 같아.
음. 음. 음.
어?
네.
그럼 검찰이 비호한 건가?
음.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 사건이 다시 불거지는 거는 경찰은 그때부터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고 이거는 이거 완전히 개인 투자자들 속인 거고 사람들 속여서 그때 사십만 원 치고 가서 팍 뺐을 때 빼도 아무 상관이 없잖아. 삼만 원에 샀는데 삼만 원에 샀는데 십오만 원에, 십오만 원에 팔아도 다섯 배야.
음. 그렇죠.
이십일만 원에 팔으면 일곱 배야.
어쨌든 열 배는 넘게 지금 벌은 거네요.
근데 그것과 대주주의 이익이 일치했던 거야.
음.
그리고 대주주는 거기에서 삼십 퍼센트를 먹게 돼 있었던 거야. 근데 삼십 퍼센트 먹은 게 사천억이야.
음. <laughs> 근데 이 아이피오 할 때 그 대주주의 지분 관련된 변동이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다 그러니까 아이피오 계획서 세울 때, 계획 낼 때 그 상황을 굉장히 자세하게 넣고, 그다음에 대주주가 거기에서 어떤 그 계획들, 그 향후의 계획들, 그리고 지분을 어떻게 할 건지 관련돼서 이제 뭐 파-, 각종 파생 상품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검토 사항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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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 이게 알려졌으면 상장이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쵸.
예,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쵸.
음,
근데 이제 그거가 그 규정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알려드릴 필요가 있나 이러면서 이제 대형 로펌 이용해가지고 계속 그런 식으로 변론을 하면서 검찰도 이제 어, 법률적으로는 괜찮은 거 뭐, 뭐, 뭐 이러면서 이렇게 쓱 넘어갔던 사건인 거예요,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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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다시 이 정부 들어와서 새 정부 들어와서 불거지는 거지.
음,
그리고 경찰은 아니 이거는 분명히 우리가 확실하게 뭔가 있는데 뭐 검찰의 비호 아래 이거 진행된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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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까지 가지고 있는 거야. 경찰은. 그런 것 같아요. 법률적으로는 어떻습니까? 노예 변호사님.
이게 이제 자본시장법 위반으로 되게 되면 이게 오 년 오십억 이상 지금 이렇게 부당하게 이득을 취한 거잖아요.
이게 근데 네. 그렇죠.
그럼 무기 오 년 이상 유기 이렇게 돼요. 되게 세요.
어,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핵심은 이 사람은 이런 주장을 아까 말한 대로 그 검찰이 뭐 오케이 했던 바로 그 주장, 이게 당시에 이걸 보고할 의무가 없었다 규정상.
어, 그렇지.
그러면 사실은 이제 그게 정말 나중에 우리가 알았으면 영향을 미쳤을 거라 하더라도 그 규정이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거를 내 마음이지 그거는 이제 이렇게 돼버리는 거라서 그걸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느냐가 사실은 가장 관건인 것 같고, 이제 그거보다 더 명확한 거는 이거죠.
음, 음, 그쵸. 어,
왜 거짓말했냐. 상장, 상장 절차를 진행하고 있었으면서, 왜냐면 그때 이천십구 년 구월인가에 벌써 이미 상장 관련해서 감사인 지정 신청서를 넣었다는, 넣었다는 거잖아요.
사기. 아. 감사인 지정을 했더라고. 예, 예.
음.
그러면 이미 너는 그 전부터 그걸 준비하는 게 뻔할 뻔짠데.
보통 한 일 년 전에 준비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아, 몇, 몇 년 전에 하죠.
아유, 훨씬 전부터, 훨씬 전부터.
보통 뭐 오 년
왜냐면,
그렇죠.
전에도 하고 막 그러죠.
왜냐면 상장 전에 삼 년 재무제표가 중요하기 때문에 상장 계획이면 훨씬 전부터 이렇게 회사도
음. 그렇지.
근데 이제 그걸 알면서도 어, 우리 상장 계획 없다고 왜 사람들한테 말하고 다녔냐?
준비하고.
예를 들면 민희진 같은 경우에 나한테 나 그때 이천십구 년에 입사했는데
음.
어.
나 상장 계획 없어. 그러니까 너 사이닝 보너스 받지 말고 나중에 뭐 이걸로 받아.
어. 어. 스톡 옵션 받아.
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잖아요.
어. 아니, 아니. 스톡 옵션 받지 말고 signing 보너스 받아.
사인이 보너스 받아. 음.
그러니까 어쨌든 그, 그래서 어쨌든 그런 식으로 거짓말을 이 사람이 지금 했다는 건데, 이 민희진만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 어.
딴 사람들도 이 상장 계획 없다고 나도 들었어, 나도 들었어.
그렇지.
그래서 내가 삼만 원에 판 거야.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데 또, 또 방시혁 주장은 삼만 원에 팔았을 때 비싸게 내가 사준 거잖아.
그렇지. 최 부사장도 그런 이야기 하는 거야. 아.
너네들도 많이 벌었잖아. 이제 사실 이제 또 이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나는 아닌 것 같아.
음.
그래서 내 생각에 만약에 이게 이제 문제가 된다면,
음.
정보는 근데 공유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것도
음.
어.
있고, 그 거짓말한 거, 상장 계획 없다고 했는데 예를 들면 그냥 머릿속에서만 이게 진행되고 있었다 그러면은 증거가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을 텐데 이미 그 상장 관련해서 절차를 진행하고 있었던 게 객관적으로 드러나잖아요.
음. 그렇지.
그러면 저는 그거는 좀 거짓말에 속할 것 같아요.
그러면 사기가 됩니까?
그건 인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근데 그냥 기본적으로도 이제 회사 관계자들이잖아요.
아, 예. 그렇지, 그렇지.
주주였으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회사 상황을 되게 잘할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절차들도 이미 들어간 것도 알고, 어, 기대를 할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민희진과 방시혁이 그런 말을 했겠지.
그,
signing 보너스냐, 스톡 옵션이냐, 그런 이야기를 했겠지.
예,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추정하건대 이런 거죠.
예. 예.
우리 해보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이쪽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상장 기대를 하고 있어요.
아, 음,
다 알고 있어. 그런데 그걸 이제 팔았다는 건 몰래 알려주는 것처럼.
음.
우리 알아보니까, 그리고 이제는 저는 상장 안 하려고요.
아, 아,
이렇게 가능성이 높아야 팔, 팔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상장 안 하겠습니다 라면 뭐 문제가 안 됐는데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어,
그래서 나 주식도 갖고 있어. 상장하면 돈 많이 벌어야지.
어, 어,
근데 이제 회장이 와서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렇지.
가능성이.
핵심은 이천십구 년 바로 그 당시나 아니면 이렇게 방시혁의 그런 활동을 하고 사람들을 속였을 때 그 회사가 어느 정도나 잘 나가고 있었느냐.
어, 음,
이제 그거를 또 봐야 되거든요.
그렇지.
음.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 잘 나가고 있었거든요.
잘 나갔지.
음, 잘 나갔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상장하려면 또 오래 걸리고 뭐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으니까 우리는 안 할 겁니다라고 이제 말해가지고 사람을 만약에 싸바싸바해서 속였다.
잘 나갔지.
음.
어,
그러면은 그게 이제 특경가법 사기가 또 되잖아요. 그냥
오.
그러네.
단순 사기가 아니라 단순
오.
그러네.
사기는 십 년 이하예요. 근데
음.
음,
그냥 특경가법 사기가 사기면은 엄청나게 이제 금액이 커지잖아요.
음.
음.
그렇게 되면 또 역시 매우 높아, 높아져요.
음.
그래서 뭐 자본시장법 위반도 그렇지만 이게 아마 같이 들어갔을 텐데 혐의
음.
음.
사실이.
음.
근데 지금 방시혁 씨는 나는 최소한 어쨌든 형사적으로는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어, 그래요?
저는 이제 보이는 보이는데 또 이게 뭐 얼마나 이 사람들이 또 이 대형 로펌을 또 집어넣어가지고 사실 그 당시 그거 할 때 그렇게 허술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어. 예. 어. 철저하게. 예. 그렇지.
그러니까 이
그럼.
음.
사람이 내가 언제 너한테 상장 안 한다 그랬냐? 이 얘기를 해요.
음.
방시혁 씨는.
음. 음.
음.
그리고 너랑 나랑 대화한 내용 뭐 그거는 객관적이지도 않고 증거도 없는데 무슨 소리야 이제.
네, 네 일방의 주장일 뿐이지.
어 그리고 너가 그때 나한테 팔아달랬으면 비싸게 사줬는데 뭐 어쩌라는 거야.
음.
이렇게 나온대요.
그렇지.
음.
지금 얘기가.
그리고 내가 그렇게 오를 줄 어떻게 알았어, 주가가.
어 나도 모르는 얘기였어.
어,
음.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어, 어.
그럼 이제 또 변호사들이 또 뭐 그거에 맞춰가지고 막 뭔가 준비했겠지.
논리를 만들지.
예, 그렇게 되면 또 만만치 않을 수가 있죠. 근데 이건 사실 누가 보더라도 우리가 딱 객관적으로 그냥 바깥에서 보기에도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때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었었고 다들 그냥 깜짝 놀라는 타임이었는데
예. 예.
음.
게다가 지금 방시혁이 먹은 게 너무 많아. <laughs>
아, 진짜.
근데 이제 어 그러니까 이, 이렇게 통해 가지고 나는 대주주 지분을 일종의 이제 earn-out이라는 저 개념이 아 저거는 전 일종의 이제 파킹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예. 음. 음. 그럴 수 있죠.
저 정도면 파킹 아닙니까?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예, 과거에 했던
저 회사 회사도 저거 하고서 없애버렸죠.
피이에프는 근데 사라져 버렸어.
어, 사라졌어.
음, 음,
어, 어, 청산돼 버렸어.
청산해 버렸어. 그러니까 이제 증거도 없어.
청산돼 버리면 <laughs> 그렇지.
어, 증거도 없어. 그러니까 피이에프에 누가 들어갔는지도 몰라.
그러니까 저것만 목적으로 만든 피에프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 어떻게 보면 와, 완전 완전 무결한 거야.
와, 아니 이거는 아 이건 좀, 예,
근데 그건 너무 나쁘다.
<laughs>
만약에
예,
그렇지.
방시혁이 그랬으면 그때 우리가 얼마나 응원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야 방시혁을 비롯한 그 사람들 우리가 너무 고맙다
아,
맞아요,
그러면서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음,
국위선양해줬다고 군대도 빼줘야 된다고 그러고 막
맞아요,
예,
우리가 막 예술가다 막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호응해주는데 우리한테 이렇게 보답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뭐 주 하나도 없지만은 아
좀 이상해.
예,
이건 매우 부적 매우 부적절해 보이.
예. 근데 뭐 방, 방시혁 쪽에서는 그 아까 그 검찰 쪽 그 논리 있잖아요.
음,
<laughs> 예, 상장 상장 당시에는 그 규정이 없었어.
음,
<laughs> earn-out을 써 놓으라는 규정이 없었어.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대로 한 거야.
음,
어, 그러니까 수사에 협조할게. 뭐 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될지 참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거는. 예.
음.
아, 계속 만약 뭐 계속 소식이 들어오면 계속 알려드리고요.